점은 멜라닌 세포가 활성화되면서 생길 수 있는데 피부에 점이 생기는 것처럼 눈에 흰자 위에도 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누네안과 전안부센터 신경윤 원장입니다. 점은 멜라닌 세포가 활성화되면서 생길 수 있는데 피부에 점이 생기는 것처럼 눈에 흰자 위에도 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결막모반은 대표적으로 자외선에 과도하게 노출되게 되면 생길 수가 있고, 눈이 가려울 때 눈을 자주 비비게 되거나 출혈이 있었던 자리, 이런 위치에도 결막모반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결막모반은 특별한 증상이나 불편감이 있지는 않습니다. 시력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두셔도 무관하지만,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관적인 문제로 인해서 지저분하게 보이거나 맑지 않게 보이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결막모반이 그냥 두셔도 되는 것은 아니시고, 점점 커지거나 색깔이 변화하거나 진해지거나 두터워지거나 두꺼워지는 그러한 변화가 보이실 때는 꼭 안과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해보셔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결막모반이 아닌 염증이나 종양으로 인해서 생기는 이상일 수 있기 때문에 내원하셔서 확인을 받으셔야 합니다. 결막모반의 치료는 레이저로 시행하게 됩니다. 결막모반 부위에 레이저를 조사하여서 표면을 태워서 제거하는 방식입니다. 대체로 오 분 내로 시술이 끝나게 되고 한 번 시술로 완전히 제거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모든 결막모반이 제거가 가능한 것은 아닌데요. 깊은 곳에 위치한 경우에는 이런 레이저 시술로 제거가 가능하지 않고 수술로 제거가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결막 표면에 위치한 모반은 레이저로 쉽게 제거가 가능하지만 결막의 깊은 곳 혹은 애초에 공막에 존재하는 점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시술로 제거하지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강력하게 제거를 원하신다면은 수술로 잘라내는 시술을 하셔야 되시는데, 그런 수술은 미용 목적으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모든 눈에 가해지는 자극으로 인해서 결막 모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렌즈를 너무 오래 끼거나 렌즈로 인해서 알러지가 생기거나 충혈이 자주 생기고 이런 경우에 결막 모반을 더 많이 생기게 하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게 되시고요. 레이저는 점이 있는 곳에만 에너지가 전달이 되기 때문에 점이 위치한 곳을 태워서 없애는 형식입니다. 표면에 있기 때문에 표면이 태워서 없어지고 마취약이 묻은 면봉으로 그 표면을 문질문질 해내게 되면 그 검은 딱지 같은 것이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흰자위는 점막 조직이기 때문에 표면 상처 회복이 되게 빨라요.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 하루 이틀이면 이물감이나 이런 게 보통은 사라지고, 자극으로 인해 생긴 충혈 같은 것도 일주일 정도면은 사라지게 됩니다. 점 뺀 자리는 바로 없어집니다. 점은 바로 그날 당일 시술 직후에 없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극이 많이 되고 크기가 좀 크고 그런 경우엔 충혈이 좀 심하게 생겼다가 사라지게 되면은 뭐 길게는 한 달 정도도 좀 빨갛게 느껴지실 수 있고, 별로 크기 자체가 크지 않고 그리고 매우 표면에 위치해서 가볍게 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고도 제거된 경우에는 충혈이 뭐 하루 이틀도 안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길게 한 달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못 보던 점이 갑자기 생겼다, 이거는 조금 종양을 시사하는 소견이기 때문에 내원하셔서 확인을 받으시는 게 좋으시고요. 어릴 때부터 계속 그 같은 자리에 있었다 하시면 미용 목적으로 방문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